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저희는 유아 유치부입니다. 여러분, 성탄절이 되면 무엇이 생각나세요? 아름다운 장식, 멋진 선물, 산타 할아버지. 하지만 그보다 더 좋은 것이 있어요. 바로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죠. 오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생일이에요. 동방박사들처럼 천사들처럼 저희도 기뻐하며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저희들이 많은 것들을 준비했답니다. 실수하더라도 귀엽게 봐주시고 많은 박수 보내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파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작자작 고요한 이 밤에 반짝반짝 빛나는 아기 별빛, 아기 예수님 태어나심을 찬양드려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자장자장 고요한 이 밤에 반짝반짝 빛나는 아기 별빛, 아기 예수님 태어나심을 찬양드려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후! 아빠 아빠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다 같이 박수 좀 쳐주세요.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힘차게!
헤이! 친구들도 예, 동생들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같이 랄랄랄랄라 차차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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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날날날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엄마들도 같이 하는 거예요. 박수도 힘차게 쳐주세요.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오 예!